과거에는 폭언, 폭행이 주된 협박의 수단이었지만 이젠 에스엔에스를 이용해 사회적인 명예를 훼손시키는 겁니다.
네.
압도적인 거죠.
개인정보를 담보로 잡은 인터넷 인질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경기 침체로 급전을 찾는 이가 늘어 불법 대부업체 피해자도 급증했는데요. 지인에게 알린다는 협박이 가장 많았죠. 결국 정부에서 칼을 빼들었는데요. 불법 대부계약은 원금과 이자 모두 갚지 않아도 된다는 대부업법 개정안.
기존에는 최고금리 초과 때 초과된 이자만 무효로 규정해서 불사금 억제 및 피해구제 등의 한계가 있었는데요. 앞으로는 성착취, 인신매매, 신체 상해, 폭행, 협박 이런 것들을 이용해 대부 이용자에게 현저하게 불리하게 체결된 계약과 최고금리 이십 퍼센트의 세 배인 연 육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초고금리 대부계약 등 반사회적인 불법 대부계약은 원금과 이자 전부가 무효가 됩니다.
네.
대부업 등록을 위해 보유해야 하는 자기 자본금을 대폭 상향시킴으로써 불법 대부업 난립을 억제하는 동시에 솜방망이라 불리던 기존 처벌 기준을 높여 최대 징역 십 년에 벌금 오억 원을 선고할 수 있도록 초강수를 둔 겁니다. 뒤늦게나마 개정된 강력한 처벌 법안. 하지만 과연 실효성이 있는 걸까 의구심을 품는 사람이 적지 않습니다.
강력하게 법이 개정됐기 때문에 이제 검거를 하면 이제 강력히 처벌을 받겠지만 문제는 검거하기가 너무 힘듭니다. 해외에 있는 사람들 많습니다. 비대면으로 돈 빌려주고 해외 로밍 걸어가지고 전화 받고 어디서 돈을 빌렸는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대부업법 뭐 개정을 한대 해가지고 웃어버립니다. 지금 이 사람들은 잡을 수 있으면 잡아봐라 이건데, 그러니까 이제 이 정부에서도 도대체 대책이 없는 거죠.
절박함을 저당 잡아 한몫 챙긴 죄가 당신들의 이율보다 더 무거울 겁니다.
사기를 예방하시려면 지금 당장 플레이스토어와 앱스토어에 들어가셔서 다운로드 받으세요. 사기는 예방이 중요합니다.